안녕하세요.
지금
나 라디오 끈 줄 알았어.
네.
안녕하세요.
이제 유열 선배님이 처음으로 라디오 DJ가
저는 지금 컬투쇼에 가고 있습니다.
맡으면서.
네, 되신 날, 두 사람의 만남이 이루어지고
아하.
이따가 우리 컬투쇼에서 만나요.
십몇 년간의 그 관계 속에서 굉장히 두 사람한테는 의미가 있는 네.
의미가 있는 방송이네요. 실제로 유열 형님도 나오세요?
저는 3시부터 나올 것 같아요.
그것은 영화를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
지금 컬투쇼를 트시면요, 김고은 씨랑 정혜인 씨가 나오고 있어요.
그것은 예, 영화를 통해서
8월 28일
special DJ는 민상 오빠고요.
중요한 거 8월 28일 개봉이라는 거. 어떤 각자 어떤 역할인지 얘기 좀 해주세요.
아무튼 재밌게 들으시면서 이따가 제가 하는 퀴즈 코너도
같은 역할 이름도 있고.
네, 제가 맡은 역할은 미수라는 인물이고요.
같이 즐겨주세요. 알겠죠? 네. <clears throat> 그럼 이따가 컬투쇼에서 만나요.
굉장히 현실적인, 현실에 발을 붙이고 사는 그런 친구고,
안녕.
예.
무언가를